관점을 디자인하라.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 일 칼럼. 변호사 윤대기. 관점을 디자인하라의 저자 박용후는 세 가지 질문을 가져보라고 권한다. 첫 번째는 없는 것인가? 보지 못한 것인가? 이다. 살아가면서 우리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보지 못하는 것이 존재하며 우리는 이를 인정해야 하고 보지 못한 것들을 볼 수 있기 위해서는 관찰하고 질문해야 한다. 그리고 무엇보다 질문 자체가 올바른 것인지 틀린 것이 아닌지에 대한 의문을 가져보라고 권한다. 정해진 질문에 대한 정답을 찾으려고만 한다면 우물 안 개구리에 머물 수밖에 없다. 급속도로 변하는 세상에서 정해진 질문에 대한 답만, 그것도 객관식 답만 찾으려 한다면 변화에 대응할 수 없다. 두 번째는 다른가? 틀린가? 이다. 다른 것을 틀리다라고 여기고 생각하는 순간 이를 고쳐주려고 한다. 꼰대가 되는 것이다. 영국 비비씨의 정의에 의하면 꼰대란 늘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나이 많은 사람이라고 하지만 나이를 떠나서 늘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꼰대라고 부르고 싶다. 다르다고 생각하면 관점이 하나 더 생기는 것이며 그만큼 더 많은 것을 이해할 수 있고 확장 및 발전 가능성이 생긴다. 세 번째는 싫은가? 틀린가? 이다. 싫다고 해서 틀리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말과 생각을 존중하고 배려하고 들어주고 소통할 수 있어야 한다. 자신이 좋아하지 않고 자신과 다른 경우 비판을 할 수 있으나 비난해서는 안 된다. 주역의 궁즉변, 변즉통, 통즉구라는 말이 나오는데 궁하면 변해야 하고 변하려면 통해야 하고 통하면 오래간다고 한다. 더불어 어워, understand, realize의 차이점을 인식하고 아는 것을 넘어 이해해야 하고 그 속에서 깨달음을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제안한다. 당연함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미래지향적인 관점으로 디자인해야겠다. 업데이트 없으면 업그레이드도 없다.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방법이 보이고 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핑계가 보인다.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한계가 없으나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한계 없어진다. 생각하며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. 한 가지 더 하자면 비교하지 말아야 한다. 가난한 사람이란 적게 가진 사람이 아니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사람이라고 한다. 여전히 절대적 빈곤도 존재하지만 실제로 가질수록 더 가지려 하고 주변 사람과 비교하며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며 좌절하고 스스로를 디스한다. 그러한 이유로 강남에 사는 사람들이 상대적 빈곤감, 박탈감, 차별의식을 오히려 더 느끼고 정부의 정책이나 주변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대한 신뢰 역시 더 떨어진다고 한다. 우리 모두 미래를 향하여 새로운 관점을 디자인해 볼 수 있기를 희망한다. 변호사 윤대기.